지난 4월 24일 월요일 오후 10시 홍순래 박사 TV 실시간 생방송 시간에 나온 이야기를 편집해서 올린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로또 복권 당첨에 편재운과 용신운에 이루어질 수 있다가 주된 내용이라 하겠습니다.
로또 복권에 당첨되는 사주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어떠한 사주가 뜻밖의 행운을 가져오는 이러한 사주 구조가 되느냐, 여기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사주에서 이제 로또 복권에 당첨되려면 사주 내에 재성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게 좀 이 목화토금수의 그 오행의 관계를, 오행을 알아야 되는데, 내가 극하는 오행, 내가 지배하는 오행을 재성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여기 그 사주 8자 가운데 요것이 바로 이제 일간이 되겠습니다. 요게 제 사주인데요. 요게 일간인 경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금의 입장에서 재성이라고 그래서 재물을 뜻하는 거는 목이 되겠습니다. 금금목으로 해서 이 사주의 경금 일간인 사람에게는 이 초록색이 목이 재성, 재물을 뜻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뭐 로또 복권에 이렇게 당첨이 되고 이러려면 재물에 관계되는 재성이 사주 내에 있어야 하겠습니다. 근데 또 사주 내에 없어도 돼요. 여기 없다 하더라도 이렇게 10년마다 오는 대운이나 1년마다 오는 세운에서 또는 월마다 오는 월운에서 왜 이렇게 될 수가 있죠. 왜 그 별들이 이렇게 일렬로 쫙 쓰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두루룩 이렇게 대운, 세운, 월운, 뭐 일운 이렇게 쭉 갔다가 이 목의 기운이 주르르 오게 되면 원국에 없던 사람도 그렇게 대운, 세운, 월운에서 쭉 들어왔을 때 이러한 재성운하고 관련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재성이 이제 있어야 된다, 일단. 근데 재성도 크게 나눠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는가 하면은 이 정재라고 있어요. 정재. 또 편재라고 있습니다. 정재가 있고 편재가 있는데, 이 재성은 재물인데 정재는 이 한자로 쓸 적에 바를 정자를 씁니다. 바를 정자. 이 편자는 치우칠 편자예요. 무슨 얘기냐? 내가 이 일간이 경금인데 플러스의 금이 되겠습니다. 근데 인목도 플러스의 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음양이 같아요. 이렇게 음양이 같은 것을 갖다가 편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주 만물의 모든 것은 다 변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중요한 거로 모든 것은 음양으로 되어 있다. 전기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고, 사람도 남자 여자, 동물도 수컷 암컷, 심지어 나무도 은행나무, 순나무, 암나무, 비타민 나무도 순나무, 암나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음양의 조화를 이상적으로 봅니다. 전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만나는 걸 좋은 거로 보고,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안 되는 거로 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플러스인데 마이너스가 오면은 요걸 정반대가 됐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그걸 바람직한 거로 봅니다. 그래서 음양이 다른 것이 바를 정자 써서 정재라고 그래요. 그런데 편재라고 하는 거는 나하고 음양이 똑같은 재물이 되겠습니다. 내가 일간이 플러스일 때 플러스의 재물이 편재가 됩니다. 그래서 요 편재가 이렇게 사주에 있으면은 주로 장사하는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들이 뭐 매달 꼬박꼬박 돈 들어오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번 달에 뭐 1,000만 원 벌었다가 다음 달에 뭐 100만 원 벌고 들쑥날쑥하죠. 들쑥날쑥한 재물이 편재가 되겠고, 정재는 규칙적으로 꼬박꼬박 들어오는 돈이 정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재라고 하는 것은 나하고의 반대되는, 음양이 반대되면서 내가 지배하는, 극하는 재물을 정재라고 합니다. 뭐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돈, 월급쟁이, 요게 정재가 되겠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편재라고 하는 것은 음양이 같다 보니까 치우친, 부조화, 요거는 잘 되면 대박, 안 되면 쪽박, 예, 뭐 아니면 도입니다. 어느 한쪽에 치우쳐 있는. 그래서 우리가 로또 복권에 당첨되는 거는 엄청난 재물이지 않습니까? 뜻밖의. 근데 사주를 딱 봤더니 자기 사주에 이렇게 편재가 있다. 그러면은 돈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laughs> 이 제 사주인데요. 제가 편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정관이 되겠고, 그래서 제가 정관이 있어서 그런지 관이 있으면은 이제 공무원이나 대기업 있을 팔자거든요. 그래서 제가 33년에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편재가 지금 시에 있습니다. 그래서 편재라는 거는 뭐 제가 유튜브에서 <laughs> 매달 100달러 받았다가 뭐 130달러 받았다가 들쑥날쑥, 요것도 편재가 될 수가 있죠. 어쩌다가 뭐 대중이 없습니다. 어떤 날은 뭐 하루에 두 사람 꿈해몽 상담을 해줬고, 어떤 경우는 뭐 일주일 열흘에 한 번 또 할 수도 있고요.
그런 경우에 편재성이 되겠습니다. 돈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자, 어쨌든 제 자신의 사주를 보더라도 저는 이렇게 편재가 있습니다. 이 말을 뒤집으면 저도 로또 복권에 당첨될 후보, 예비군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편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 내 사주에 편재가 있기 때문에 로또 복권 이런 횡재수의 가능성을 조금 가지고 있다. 또 이 편재를 갖다가 움켜쥐려면 이왕이면은 신강한 사주가 좋습니다. 지금 저는 축월의 경금 월지가, 그래서 내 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게 내 편입니다. 굉장히 좀 신강한 사주에 들어갑니다. 강한 사주에 이렇게 등령을 했습니다. 월지를 얻어가지고 아주 좀 제가 강한 사주가 되겠습니다. 또 경술하면은 괴강살이라고 하는데 하여간 좀 강합니다. 그래서 재물이 오면은 움켜잡으면 될 수 있는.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그 적천수에 나오는 얘기가 이게 재물인데 이 밑에만 있잖아요. 위에는 지금 초록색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이 재물이 들어올 적에는 천간과 지지에 같이 있는 게 좋다. 즉 천간은 다스리는 관리요, 지지는 다스리는 땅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즉 뭐가 이루어지려면 왜 그 성경에 그런 말 <laughs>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땅에서 이루어지사이다. 그런데 이렇게 저는 지금 땅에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주적으로는 올해가 계묘년이고 내년이 갑진년입니다. 내년이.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소용이 없어요. 이렇게 이게 지지로만 오는 경우는 소용이 없습니다. 이 지금 제가 지지에 있으니까 이렇게 계묘 내년에 갑진년이 돼서 이렇게 딱 되면은 이 초록색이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으니까 힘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위아래 있을 적에 그것이 힘이 있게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올해가 아니라 갑진년 내년에 이 편재의 기운이 강해진다 하겠습니다. 내년에. 또 이게 아니라 하더라도 월운이라고 그래서 천간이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렇게 10달에 한 번씩 로테이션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월로 따지자면은 10달에 한 번씩은 갑이 옵니다. 하늘 도마뱀이나 원광 만세력 같은 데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 저 월운이라고 있는데 월운이 지금 병진이네요. 이렇게 10개월마다 천간은 한 바퀴씩 돌고 지지는 12개월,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으로 계속 돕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한테는 이 초록색이 재물을 뜻하는데, 이 재물 뜻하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행성이 이렇게 두루룩 대운, 세운, 월운, 뭐 일운 이렇게 또르륵 하면은 야, 이때 재성운이 아주 강하게 온다. 즉 근데 이것도 정재가 아니라 편재로, 즉 나하고 음양이 같은 플러스 이렇게 편재운이 강하게 대운, 세운, 월운, 뭐 일운에서 이렇게 쭉 올 때 이런 횡재수의 운이 높아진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주상으로 뜻밖의 횡재수를 뜻하는 편재운이 원국에 있는 것이 좋고, 원국에 있으면서 이런 10년마다 오는 대운, 1년마다 오는 세운, 월마다 오는 월운에서 또 일마다 오는 일운에서 이렇게 별들이 일렬종대 되듯이 이렇게 왔을 때 사주에서는 뜻밖의 재물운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저 부산의 홍익TV에 박청현 대표라고 있습니다. 그분이 사주 잘 보시는데 그분도 형이 박청화. 예, 근데 실제로 이분이 딱 봐서 사주에 이렇게 편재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 로또를 집중적으로 샀습니다. 그리해서 2등에 당첨이 됐습니다. 1등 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 2등에 당첨돼서 당시에 1억 5천만 원인지 7,500만 원인지를 받았습니다. 실화입니다. 실화. 제가 벌써 한 10년 전인가요? 홍익TV 가서 그 당시 꿈해몽 동영상을 모텔에서 자면서 한 보름간 찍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렇게 아는 사실입니다. 근데 좀 제가 오늘도 그렇게 전화해가지고 그 대표님 사주 좀 알려주세요 그럴래다가 그분도 업계에 있는 분이라서, 이런 사주 업계에 있는 분이라서 어떤 분들은 자기 사주를 잘 오픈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저는 뭐 죄진 거 없다고, 이 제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제 심지어 저는 이렇게 얘기하죠. 제 사주 오픈 못하는 사람, 까지도 못할 놈들은 사주 하지도 마라. 그 어떤 사람 보면은 남의 사주 죽어라고 뭐 얘기하면서 <laughs> 자기 사주 얘기 입도 뻥끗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뭐 좀 아는 사람은 사주만 보면은 그 사람 됨이고 뭐고 다 나온다. 뭐 자기 속을 갖다가 다 드러내 보이는 거단데, 그 여기 유튜브에 선한 사주 이러한 유튜브 사주 보는 분 여자분이 있습니다. 좀 그분이 좀 마음에 드는 게 그 동영상에 첫째 시간에 자기 본인 사주, 또 자기 남편 사주, 자기 아들 사주, 자기 딸 사주, 그게 제일 사주 분석이 정확하죠. 사주를 갖다가 그 사람들의 살아온 인생길을 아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설명하니까 쉽게 이해를 더 할 수가 있죠. 요렇게 자기 사주나 뭐 남편 사주, 아들 사주, 딸 사주 이렇게 분석하고 이렇게 해놓고 하는 사람이 그래도 좀 진실한 사람입니다. 진실하다고 제가 소개하는 의미에서 선한 사주. 예. 그런데 뭐가 구린지 자기 사주 입도 뻥끗 안 하고서 떠들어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거 별로 <laughs> 믿을 게 못 된다고, 뭔가 아주 단단히 구린 게 있는지 <laughs> 안 됩니다. 이게 제 사주인데, 저도 지금 이제 여기 유튜브 보니까 어떤 젊은 사람이 한 4시간짜리로 올린 게 있는데, 저는 응냐 나는 <laughs> 5시간 이상 내 사주 분석해서 올리마 <laughs> 이런 마음으로 지금 PPT 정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그렇게 사주를 놓고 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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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쫙 하면은 우리 사람들이 사주를 좀 믿을 거 아닙니까? 이때 내가 손가락이 잘렸다. 이때 내가 뭐 어디 승진했다. 이때 뭔 일이 있었다. 이게 본인이 본인 사주 놓고 얘기하는 것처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저는 요 초록색이 이제 올 때, 편재운이 올 때, 뭐 예를 들자면 주식에서 대박이 난다든지 어떤 뜻밖의 횡재수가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사주에서 재성이 올 때, 그 신강하면서 재성이 올 때 그걸 갖다가 움켜잡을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이제 이 재성의 문제 말고 사주에서 용신이라고 있습니다. 용신이 뭔가 하면 이 사주에 있어서 이렇게 활용 점정 같은 가장 핵심 같고 알맹이 같은 이 사주의 가장 중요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사주에서는 이 12월 축이, 이게 노랗다 뿐이지 이게 원래 까만 그 12월입니다. 까만 건데 저는 이게 정화가 이게 조후용신이라고 그래서 한겨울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 빨간 불의 기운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용신이라고 합니다.
정화가 저를 살려준. 그러니까 사주에서 이것만 없으면 만약에 뭐 이게 다른 거로 붙었으면은 저는 뭐 지금 중고등학교 선생도 못했겠죠. 이게 또 만약에 뭐 차가운 거였다면은 만약에 신유였다 이렇게 되면은 아이고야, 그냥 신유였다면은 그냥 꽁꽁 얼어붙은 쇳덩이 돌덩이 그저 뭐 거지 사촌 돼가지고 살아갔을 팔자인데, 그래도 이게 있고 또 이게 있으면서 요게 있어서 이 정화의 뿌리가 요 술토 안에 정화가 있고 임목 안에 병화가 있어서 요게 요 위에 요 백으로 갔다가 요게 좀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예를 하나 들자면 저 같은 사주는 이 갑오년이 좋습니다. 갑오나 갑오 대운이나 세운 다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오게 되면 이게 저한테 용신에 아주 좋은 역할을 하는데 이렇게 밑에 오게 되면 이게 뿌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굉장히 살아나게 되는 거고, 또 갑이 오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지에만 오는 거 소용없다. 천간과 지지에 같이 와야 된다. 그래서 저한테 갑오년이 2014년 있었습니다. 근데 그 해에 제가 홍천에서 3년 만에 다시 시내로 들어왔습니다. 관운도 좋고. 그러니까 저한테 이 갑오년이 오게 되면 이 용신을 갖다가 아주 좋게 해주는, 그러니까 뭐 단적으로 말해서 그 사주에서 언제 로또가 됩니까? 그러면은 자기한테 필요한 오행이 들어와서 자기의 사주가 쉽게 말해서 뱃속이 편안해진다고 그럴까요? 모든 그 안이 원만하게 잘 돌아갈 때, 그러니까 대운이나 세운에서 용신에 해당하는 운이 왔을 때 몸도 건강해지고 하던 사업도 잘 되고 또는 이러한 재물운도 있게 돼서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요거의 내용을 제가 유튜브로 또 올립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아침에 녹화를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이러이러한 사주일 때 로또에 된다라고 녹화를 하고 편집을 그건 아직 안 했네요. 오늘 이렇게 한꺼번에 쭉 해서 40 몇 분짜리가 나왔는데 앞에는 꿈 얘기고 뒤에는 사주 얘기라서 그래서 꿈만을 분리해서 오늘 오전에 올렸습니다. 예의적 꿈과 꿈의 뭐 종류 해가지고 올리고, 이 꿈과 사주에 관한 거는 빠르면 내일 정도 올려질 예정입니다. 조금만 얘기할까요? 여기도 을목이 일간이잖아요. 을목일간인데 여기가 편재가 요 마이너스, 이것도 마이너스입니다. 쉽게 말해서 편재가 천간과 지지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주가 편재, 뜻밖의 재물을 뜻하는 게 더 강합니다. 천간과 지지에 있는데 그 문제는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내 편이 5개 되는 것 같지만 조금 신약해요. 그러니까 편재운이 천간과 지지에 이렇게 있어서 움켜잡으려는데 조금 내가 힘이 딸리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 수나 목이 오게 되면은 잡아당기게 됩니다. 조금 신약해요. 그래서 사주를 모르는 분들은 이게 일간이 하나 둘 셋 수생목으로 5, 일간이 5고 요게 3이기 때문에 신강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기가 쉬운데, 월지를 잃었기 때문에, 월지가 이 사화거든요. 월지를 갖다가 상관이 되네요. 월지를 잃었기 때문에 조금 약한 사주로 봅니다. 그러니까 뜻밖의 재물을 뜻하는 편재가 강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화투짝으로 말하면 <laughs> 고돌이 거의 뭐 진쪽 2개, 가쪽 하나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편재가 있는데 이렇게 편재가 강하게 있죠. 여기도 로또 복권 당첨에 후보 반열에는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에는 천간지지의 편재가 좀 강하게 있어요. 단지 내가 그것을 움켜쥘 그 일간이 좀 약하기 때문에 내 일간을 갖다가 도와주는 인성운이나 뭐 비겁운이 좀 받쳐주면은, 그러니까 수나 목. 그래서 작년부터 계속 얘기했던 겁니다. 철학가 원장이 아이 겨울철에 돼야 되는데 지금 벌써 4월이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번 달까지는 가능성이 있어요. 병진, 진이 하면은 신자진에서 이게 수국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달까지는 좀 신강한 쪽으로 병진, 여기 진 밑으로만 보면은 신자진 수국이 돼가지고 조금 신강해져서, 그런데 이제 이번 달 지나면 여름은 날 샜고 다시 가을 겨울 돼야 또 로또가 좀 되지 않을까. <laughs> 그러니까 여기는 여름에는 안 된다. 찬바람이 불어야 늦가을이나 겨울. 지금 4월이 음력 3월이거든요. 진, 신자진 요거 좀 해서 좀 철학가 원장이 돼야 저도 팥고물로 저 얼마 생기는데, 그만 오늘 이제 마치고 다음 주 5월 1일 날인가요? 5월 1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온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